와.
내려와.
완전 잘못 맞았어.
재욱이.
주문을 해드리고.
스카이뷰 어디 있는 거?
스카이뷰?
디켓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여기 항상 보면 스크린 여기 골프존 최고 인기 코스야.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스카이뷰가?
어.
진짜 있는 거네, 지금.
처음엔 가볍게 가볍게.
아, 죽인다.
함양이 있네, 함양이.
아, 멋있어, 멋있어.
그냥 가볍게.
재욱이는 한 후반홀부터 체력이 떨어지면서
진짜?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훅이 나오니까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체력이 떨어지는 게
우리가
샷하세요.
아니라
한 5개 정도로만 유지하면서 가면
몸이 풀려서 첫 번째 홀보다 세게 쳐서 그래.
그렇죠.
아
지금 걔 내가 페이스 메이커를 해주면은
그래? 한번 기대되네. 이렇게 한번 편 먹고 쳐보라고. 나이스!
아이, good shot이다.
불이 안 나와.
와, 이거, 아유야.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오,
와.
오, 살았어. 오, 나 죽을 줄 알았는데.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살고 멀리 나가고.
긴장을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퍼터 레슨이라고 나중에 막 쳐줘.
아, 이빨만 겁나 까고 내가 드라이버 연습을 안 했네 오늘.
아, 아까 돌린 거 드라이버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1번 타자가 또 먼저 치네.
세 번 쳐봐야 되는데.
아, Good shot.
야,
Nice shot.
아이고야, 이건
비슷한데?
야, 이건 다이다.
아니, 없죠.
살아낼 수가 없다 이거.
오.
쓸 거야?
써야지.
멀리 써야죠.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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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이거 드라이버 연습을 좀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양손피처님 수행.
여기서 세 번 해, 연습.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큰일 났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구찌도 독하네.
이제 독하지.
어.
원래는 항상 같은 편이어서 안 독하는데.
독하네. 오, 진짜 세 번 쓰네.
아, 이거 거의 one on 각이었는데.
연습, 연습.
이제 한 번만 더 쳐보면 되겠다.
공짜
공짜 멀리건이라.
멀리건.
기록은 됐을 것 같은데?
세 번째 샷이야? Oh my god.
My God. 오케이.
그래, 살았으니까.
똑같지 뭐.
페어웨이 안착률 현재 100%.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여기 봐봐.
내리막이야?
내리막이 좋네. 여기 좋네. 차라리 이게 낫네. Two on, two on.
야, 그린 뒤가 낮아.
그러니까
짧은 게 낫지. 아, 아니다. 뒤쪽으로 가는 게 진짜
좀 애매한데?
백스핀 8600 정도, RPM 정도 줘야지 뭐.
애매하네.
제대로인데?
오, 좋아. 오, 들어갔어.
제대로인데? 제대로인데?
붙었다.
8600 들어간 것 같아. 섰어, 세웠어.
오, 잘했어. 와. 진짜 완전 나이스.
어우,
어, 나이스. 진짜 나이스.
위협적인 친구야.
세컨 샷이 좋았어. 세컨 샷이 너무 좋아.
디캐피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드라이버 연속 3번 치니까 몸이 풀리기는커녕 힘드네. <laughs> 두 번째가 잘 맞았는데.
세컨 샷 좋다.
아, 멀리건 아껴가야 돼. 레디. 아. 짧아! 아, 올라갔어.
안 올라가긴 안 돼.
디캐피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짧게 잡았다. 딱 애매한 거리여가지고.
그 지문만 하나 넣고 들어온다.
어?
됐다. 아, 이제 신경 꺼도 된다. 아이템!
아, 바로네.
아, 딱 좋아, 딱.
그 아이템.
오히려 스윙을 다 해가지고 넘어갔다가 올라왔어야 되는데, 그지?
아, 이런.
잘 친다.
그렇지 않은 거죠.
좋은 데로 오르나?
와, 그린 봐.
어디로 오르는 거야?
와, 오른쪽으로 쳤는데 왼쪽으로 한없이 내려가고 있어.
와, 멈추긴 하나? 멈췄다. 야, 좋은 데 멈췄다.
와, 그린 봐. 와, 잘 갔다.
상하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갔다. 야, 거기 그냥 언덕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와, 어떻게 저렇게 굴러가요?
거리는 90 나왔어.
네, 딱 맞춰 나왔어요.
나는 어프로치 해야 되겠다.
러프, 러프. 인식 안 됐나?
인식이 잘 안 돼, 여기.
오케이. 화이팅!
짧부!
짧네.
짧부!
짧네. 짧네, 짧네.
오케이, 오케이. 어프로치 한번. 아깝게 좋았는데.
토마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아,
2.5m.
됐다. 네, 집중, 집중.
<laughs> 아까도 그 얘기한 것 같은데.
아니, 이제 다 끝났어요.
알았어.
오늘 장갑도 새 걸로 꺼냈어요. 오늘 내기 한다 그래서.
아, 그래? 아, 중요하지. 장갑발이야, 원래. 좋아!
아, 좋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쁘지 않아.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좋아. 아이디어 치셨어?
버디 찬스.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나이스.
내리막 보고 치세요.
느낌 있어, 지금.
저 커피 한 잔 더 마셔도 되죠?
이게 뭐야? 녹색이네.
녹차 맛 빼빼로.
퍼터로 그냥 가보자. 야, 이거는
<laughs> 너무 어렵다. 그림 뜨면 대박이다.
날 믿고 쳐야지.
약해.
아니야, 아니야. 안 약해.
약해.
안 약해. 남아 돌아, 남아 돌아. 남아 더 봤어야 되는구나, 한참.
그림이 엄청 힘드네.
아, 멈췄어.
한참 더 봤어야 되는구나.
끝까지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 홀컵 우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벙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밀렸다.
그러네.
까비.
우와. 그림이 엄청 힘들게 날린다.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Birdie chance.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한 클럽보다 더 그냥 아, 이 정도.
한 클럽 반 정도, 조금만 더.
아, 저 라이 보는데 선수야.
너.
아, 한글.
12, 12.
조금 약했다.
잘했어.
Nice, nice, nice.
잘했어.
Nice, nice. 조금만 셌으면 딱 들어갔는데.
딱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래도 첫 홀 치고는 이렇게
괜찮아. 나 뭐 보기 했는데 뭐.
퍼팅 이어하기는 쭉 치셔야 하는
저
똑바로.
거 아시죠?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지금 한 이 정도가 10m 나갔거든요.
똑바로 해야 돼. 7.8.
한 이 정도가 10m.
딱 내려놓고 시계 방향으로. 약하다.
아, 잘 쳤다.
좋아, 좋아, 좋아.
약하다.
오, 웬일이야.
아우.
원행일치가 되고.
원행일치가 되고.
약하다.
나 저렇게 이게 들어간 줄 알았어.
9.
송아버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몸이 무겁고 힘들고 아프고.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오늘 내기 취소.
아, 앞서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아. 아, 스톱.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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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바깥 출발, 바깥 출발.
야, 야, 이거 치열한데요.
똑같네. 똑같네.
야, 핸디 기가 막히다 했지?
아, 그러네.
어.
재욱이가 파로 이렇게 스크래치 날 줄 몰랐네.
그러니까.
어?
비큐골퍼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좋은 장비 샀나봐요.